안녕하세요, 낙타스입니다. 가성비 좋은 입문급 로드바이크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고 보세요. 130만원에 구성이 알차서 완전 만족하실 겁니다. 풀 카본 포크, full internal 라우팅, 시마노 티아그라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장착한 진짜 디스크 브레이크 타입 로드바이크입니다. 제품 품질이 메이저 브랜드에 준할 정도로 요 깔끔한 마감들이 포인트인 제품이고요. 요 썬피드란 브랜드가 생소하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썬피드는 메리다 생산라인 담당자들이 나와서 설립한 회사로 메이저 브랜드 제품을 납품했던 경험들을 토대로 자전거를 생산해서 그런지 이런 외부 마감뿐만 아니라 이 내부 마감이 깔끔한 게 가장 큰 장점으로 이러한 부분들에서 소음이나 관리 측면에서 큰 이점이 발휘됩니다. 이 가격대의 타사 제품들을 보면 대부분 케이블 방식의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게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거기다 시마노 티아그라 10단 구동계까지 장착되어 있으니 입문해서 오래 타시기에도 아주 적합한 모델입니다. 자, 자전거 디테일을 함께 좀 살펴볼 텐데요. 자, 보시면 이 깔끔한 용접 라인 보이시나요? 이뿐만 아니라 메이저 브랜드 저리가라 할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타 중국 브랜드 제품을 보면 제품이 마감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이 선피드 아스트로는 깔끔한 마감을 챙기면서도 drive train을 이 시마노 제품으로 채택을 하면서 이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메리트죠. 그렇다고 디자인이 나쁜 것도 아니고요. 디자인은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레임 geometry가 이렇게 컴팩트하게 짜서 나와서 대부분 신장은 모두 커버할 수 있습니다. 성장기 150cm대 학생들은 X small 사이즈부터 도전이 가능하고요. 성인분들은 키에 맞게 사이즈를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되고, 사이즈 선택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위에 문의 전화로 전화주시면 사이즈 선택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제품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성장기 학생에게는 키보다 한 사이즈 정도 크게 해주시면 성장하는 속도에 맞춰서 자전거를 맞춰서 타기가 용이합니다. 사이즈는 옆에 사이즈표처럼 150대 신장을 갖고 계시면 X small 사이즈, 160대 신장을 갖고 계시면 스몰 사이즈, 그리고 165부터 175까지는 미디움, 172부터 178은 라지, 177부터 185는 엑스라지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약하자면 130만원에 풀카본 포크, full internal routing과 일체형 핸들바, 그리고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와 시마노 티아그라 10단 구동계가 장착된 완전 가성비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드 입문 예정자분들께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성인, 학생 할 것 없이 컴팩트하고 폭넓은 사이즈를 공급하고 있어서 첫 로드 바이크로 손색없는 제품이고요. 시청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품 링크는 댓글에 첨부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